한샘은 4분기에 적자가 날 거라고 기존 컨센에서도 모두가 알고 있던 내용이지만 컨센보다 실제 영업이익이 충격이 조금 더 큰 적자폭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이탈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은 적자가 큰 건 이제 세상 누구나 아는 사실이에요. 모르던 거를 갑자기 알게 됐으니까 깜짝 놀라서 이건 추가적으로 하락 매물이 더 나올 수는 있어도 그것보다 중요한 건 앞으로의 실적 성장성인데, 사실 올해 업황도 긍정적이진 않습니다. 올해 실적 컨센이 영업이익 172억이고 내년에 500억대인데 컨센대로 간다고 했을 땐 차트에선 42,000원, 4만원 여기 부근을 깨지 않고 위쪽으로 54,000원 여기 선에서 박스 흐름으로 가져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상승 쪽으로의 방향이 약하다면 4만원과 여기 48,000원 구간 여기서 박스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4만원은 저는 당장에 깨지 않는다는 판단이지만 올해 실적 추정치론 4만원대 가격이 멀티플 60배로 나중에 다시 좋아질 거라고 보니까 value도 60배 정도 높게 현재 적용되고 있는 거라 올해 컨센도 작년 4분기처럼 실망스럽거나 업황이 좋아질 거라는 환경이 뒤로 밀려나는 상황이 왔을 땐 4만원도 반드시 지켜주는 가격대는 아니겠죠. 4만원이 혹여라도 무너지는 상황이 왔을 땐 37,000원 여기 지지 여부를 보시되 37,000원도 강하게 이탈하면 26,000원이란 가격 말씀드리고요. 월봉에서 확인한 가격입니다. 그게 아니라면 향후에 업황이 다시 회복되는 기대감으로 분위기가 형성이 됐을 땐 현재 위쪽에 막혀있는 54,000원 돌파가 쉽진 않을 수 있지만 분위기를 타고 내년 컨센에 대한 기대감으로 본다면 충분히 54,000원도 향후에는 돌파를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돌파가 됐을 땐 저는 58,000원과 63,000원까지만 가격 말씀 드리겠습니다.